뭐 김선에게 오선을 묻다 이렇게.
아, 와.
<laughs> 어, 이렇게 첫 번째가 교육과정을 재구성 시 포괄적인 성취 기준을 구체화할 때 라고 하셨는데, 이 포괄적인 성취 기준이라는 게 우리 교육과정 성취 기준 말씀하시는 거죠. 이걸 구체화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점이 무엇인지요? 교육 목표를 세분화하고 차시 목표를 도출할 때 적적, 적절한 목표인지 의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라고 하셨는데, 초등 같은 경우는 교육과정 성취 기준이 있고 이거와 맞닿아 있는 우리 교과서 교육 내용이 뭔지가 사실은 교, 교사용 지도서에 다 분석이 돼 있긴 해요. 그래서 그거를 따라가는 이 차시 목표들을 보면서 선생님들이 선생님이 아마 이게 이거랑 성취 기준이랑 맞아 이런 생각 하셨던 것 같아요. 예. 저도 정확하게 그 지점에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문항 개발할 때. 근데 이 성취 기준을 이 단어를 가지고 도달케 한다고 했는데 나머지들이 너무 막 산만한 거예요. 이공일오가 특히 더 그렇지 않아요? 어, 얘가 왜 여기 붙어 있는지 모르고 뭔가 약간 활동 위주로 한다고 하면서 여러 가지 활동들이 막 이렇게 퍼즐 퍼즐 퍼즐처럼 이렇게 흩어져 있는데 얘가 왠지 완성, 완성이 안 되는 것 같은. 그래서 저희도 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도 좀 문항 개발하시는 선생님들도 그렇고 이게 좀 어렵다, 이상하게 이공일오가 유난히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교육과정 재구성이라는 주제하고 성취 기준을 구체화해서 차시 목표를 끌어내는 거하고를 같이 써놓으셨는데 이거는 좀 별도의 얘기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교육과정 성취 기준에 기반해서 우리가 그 교육과정 성취 기준을 도달하기 위해서 차시 목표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가, 각 차시 이 하위 주제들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가는 국정교과서지만 교과서를 보면서 하는 게 아니라 사실 선생님이 그걸 분석해서 정말 만들어 간다고 하면 이게 적절한 목표인지 의심이 들 때가 있다. 이거랑은 조금 다를 것 같아요. 예, 예. 지식의 구조화라고 해서 내가 핵심 주제를 이렇게 잡았어요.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타당한 근거를 들어 주장하는 글쓰기를 할 수 있는가, 우리 할 수 있다. 이거를 우리가 하나의 큰 대주제로 잡았어요. 그 타당한 근거를 들어 주장하는 글을 쓸 수 있다라는 걸 하기 위해서 우리 아이들이 제일 먼저 이제 육 학년이면 육 학년에서 얘네들이 알아가야 되는 것들 있잖아요. 뭘 학습해 가야지 나중에 궁극적으로 이걸 할 수 있게 되는가. 아, 원래 내 주장을 하려면 서로 다른 관점이 있다라는 것들을 이해해야 되고, 그러면 관점이 뭔지에 대해서 아이들이 알아야 되고, 이 관점이라는 거는 하나의 관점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의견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왜 주장이라는 게 필요하고 왜 주장에 따라서 타당한 근거를 들어야 되는 게 필요한지 이거를 찾아가는 과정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나 명백하게 그냥 어 저거는 옳다라고 생각했던 거를 완전히 다른 관점에서 보는 밀레의 이삭 죽기라든가 콜럼버스의 항해라든가 신대륙 발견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이들한테 어 이것도 우리가 비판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어라고 얘기를 이제 넣어주는 거잖아요. 이제 일상에서 얘기하는 주장하는 글을 읽고 여기에 대해서 만약에 어, 네가 여기서 근거가, 근거로 제시한 것들을 그냥 또 오로지 받아들이면 안 된다는 걸 가르치기 위해서 근거의 타당성을 판단하는 거를 또 가르치잖아요, 교육과정에서. 근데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하며, 하다가 결국에 이제 꽃을 피우는 게 뭐냐면 네가 네 주장을 해봐. 어, 그거잖아요. 그래서 뭐 아까 예시로 든 것처럼 빼빼로 데이는 우정을 표현하는 기회일까? 이거에 대해서 자기 주장, 입지를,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그 창, 찬반을 정하고 이것들에 대해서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설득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타당한 근거를 들어야 되는, 이게 이제 꽃이 되는 건데, 여기까지 올 때 아이들이 어떤 지식을 갖춰야 되고 어떤 기술들을 갖춰야 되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선생님들이 이렇게, 이렇게 줄거리를 만드시는 거잖아요. 그게 교육과정 재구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성취 기준을 구체화해서 단원 목표 그리고 더 상세화해서 차시 목표로 만들어 놓은 우리, 우리 그 교과서에 준해서 이걸 볼 때 이게 타당한지 의심이 든다라는 거는, 그거는 우리가 이제 다 여러 가, 여러 보는 사람마다 생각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선생님이 좀 맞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는 우리가 빼고 내가 새로운 내용을 구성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진정으로 우리가 교육과정을 좀 슬림화하고 재구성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거 관련해서 backward 설계가 뒤에 질문이 있더라고요. 그죠? Backward 설계의 첫 번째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육 학년 아이들을 맡았는데, 근데 어, 내 육 학년 국어과에서는 핵심적으로 얘네들이 뭘 알고 뭘 할 수 있게 나가야 되지? 내가 한 학기 동안 이거를 선생님들하고 같이 이제 육 학년 선생님들하고 얘기를 나눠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원래 backward 설계는 그것들 자체를 성취 기준 놓고 교과서 놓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들의 전문성에 따라서 이걸 놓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얘네들이 오 학년 때까지 뭘 배웠지는 일단 알아야 되고, 그래서 우리는 얘네들이 거기서 뭘 더 발전시키고 성장시켜서 일 학년을, 일 학기, 육 학년을 일 년을 마쳤을 때 애들이 어떤 부분을 할 수 있게 하려고 할까, 그리고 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증거를 우리는 뭘로 볼까, 이게 평가 계획까지도 처음에 다 설계를 하는 거잖아요, backward에서. 그래서 그것들을 다루기 위해서 맵을 만들었잖아요. 대주제 주고 이 대주제를 가기 위해서 밑에 하위로 중주제는 어떻게 잡아야 되고, 이 중주제를 성취하기 위해서 이 밑에 차시 목표로 우리가 쪼개는 하위 주제들은 어떻게 잡고, 각 하위 주제들에서 애들에게 키워드로 꼭 인시, 아, 알려줘야 되고 이렇게 뭐 가르쳐야 되는 것들이 이렇게 막 붙이는 작업들 있잖아요. 그리고 평가는 어디에서 들어가야 되고 우리가 어떤 종류의 평가든지 간에 이런 것들을 같이 하는 거. 이게 이제 backward 설계에서 이제 음, 가장 핵심인데, 자칫 잘못 설계하면 저게 backward일까? 저건 포워드 아닐까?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경우도 가끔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은 원래 이렇게 엎어치나 매치나 이렇게 해서 이게 조금만 틀어지면 이게 backward가 되기도 하고 포워드가 되기도 하고 약간 좀 달라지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볼 때 이 교육과정 재구성을 어, 굉장히 적극적으로 어, 어느 정도의 재구성을 하느냐 여기 할 때 backward를 정말 구현하면 교육과정 재구성이 굉장히 적극적인 재구성이 되는 거고, 어, 일부 학자들은 이거 우리나라에 사는 교육과정 재구성은 재구성이 아니다. 그냥 교육 내용 재구성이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성취, 주어진 교육과정 성취 기준을 그, 기반으로 하니까. 예, 예. 사실 이공일오가 나왔을 때도 교육과정 성취 기준에 재구조화를 할 수 있다. 총론에 써 있잖아요. 재구조화. 근데 그래서 되게 논쟁이 많았어요. 재구조화의 범위가 어디까지냐. 선생님들이 성취 기준을 버려도 되냐. 그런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그건 아니라고 또 했잖아요. 버릴 순 없다. 예, 그런데 이걸 통합하고 선생님들이 조금 뭘 이렇게 바꿔서 쓰고 이러면서 또 이제 교육과정 성취 기준은 건드리지 말고 평가준거 성취 기준은 건드려도 된다. 또 이렇게 얘기가 나왔죠. 예, 그래서 좀 모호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우리가 우리 교육과정이 뭔가 항상 선생님들한테 교육 기획권을 백 퍼센트 줬다고 하기도 그렇고 안 줬다기도 하고 그렇고 이렇게 좀 애매한 선을 타는 약간 지금 이 시점은 그런 시점에 있는 것 같아요. 연수에 참여하시고 나면 이제 뭔가 나의 변화가 이, 이, 이제 좀 실천의 변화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저는 제일 먼저 권하는 게 이 학기 이제 시작할 거잖아요. 이제 이, 그러면은 우리 학년 분위기 봐서 <laughs> 학년의 분위기가 선생님들이 좀 뭔가 해보시려는 분위기라고 하면 이 교육과정 재구성, 그래서 우리 backward 설계에 따라서 한 과목에 한 대주제만이라도 우리 해보자. 그래서 학년 연구실 한 벽면에 우리가 그 지도를 붙여놓고 우리가 실제로 수업을 하면서 이제 이거를 다시 정선하고 만들어가는 거를 한번 해보자. 이거 한 번만 해보셔도 굉장히 큰 경험이 될 거다. 그러면은 그렇게 하면은 과정중심 평가의 철학에 더 접근하는 거냐라고 하면 그렇죠. 이 backward 설계가 처음에 맨 먼저 우리 아이들이 배웠다는 증거를 나는 무엇으로 선택할 것인가를 먼저 고려하기 때문에 그걸 성취해가기 위해서 우리가 어느 시점에 애들을 잘 들여다보고 들여다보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성장할 수 있는 재료를 줘서 그게 피드백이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그걸 잘 활용해서 나갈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한 계획이 들어있는 게 그 학습 맵에서 우리가 이렇게 길 찾아갈 때 여기서 헷갈릴 것 같으면 더 큰 그림으로 보여주잖아. 이렇게 그 내비게이션에서. 그렇듯이 아이들에게도 여기가 혼란스러울 것 같으면 여기에서 선생님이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더 상세한 안내를 해주고 얘가 거기서 정확하게 판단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넘어가고 이렇게 갈 수 있도록, 또 잘못 갔으면은 돌아가는 길도 알려주잖아요. 이제 그런 것처럼 그런 것들이 어떤 평가가 이제는 기능해야 되는 것들이다. 이제 지금까지는 우리가 어, 너가 지금까지는 이제 우리가 그래프 보면은 여기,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너 여기, 여기만큼 왔어. 이제 이만큼 남았다. 이렇게 알려주는 정도였다면 이제는 그게 아니라 내가 지금 이, 이 길을 가는데 얼마나 나, 내가 가장 효과적으로, 그죠? 아까 학습 효과와 학습 경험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으로 이렇게 갈 수 있는지 이렇게 피드백하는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적응형 학습 이렇게 보여드렸잖아요. 학습, 아이들이 학습 계절 따라 그 경로가 다 다르다. 이걸 하기 위해서 작년에 어, 초등, 중등 선생님들하고 학습 맵 만드는 걸 했었어요. 저희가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국사수가형 맵, 맵을 다 제작을 했어요. 근데 그거는, 어, 쉽게 얘기해서 아까 그 뼈대가 만들어져야 되는 거라서 하나도 빠지면 안 되고 성취 기준도 하나도 빠지면 안 되고 이래서 그러니까 전혀 안 빠진 선생님들이 생각할 때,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생각할 때 그거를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종횡으로 다 묶었거든요. 거미줄 같이. 예.
어.
그래서 그걸 이제 엑셀로 다 작업을 했는데, 어, 선생님들이 그 작업에 참여하신 선생님들이 거의 이박 삼 일 합숙 작업도 하고 막 수시로 막 협의하고 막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어, 그 어떤 지금까지 연수보다 이게 우리가 교육과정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교육과정 재구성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게 확실하게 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중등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면서 선생님들이 이거에 대한 추후 작업을 끊임없이 하고 싶어 하셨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추후 작업이라 함은 그 이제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네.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살도 붙이고 근육도 붙이고 막 이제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까 말씀하신 어떤 학습 자료, 그냥 평가 자료, 뭐 그 다음에 뭐 이런 화-, 어, 이럴 때는 이런 활동을 하면 좋아, 이런 것들이 이제 붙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작업들을 하고 싶어 하셨죠. 그래서 만약에 backward 설계에 대해서 어디서부터 출발해야 될지 그게 막막하다 하실 때는 그 저는 학습 맵을 만들어 보셔라. 예. 이렇게 학습 맵 만들어 보시면서 얘는 그럼 이전에는 어디에서 줄거리가 왔지? 이거를 한번 쭉 해보시면 이제 우리는 어쨌든 교육과정 성취 기준에 기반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나라 상황이. 그러니까 그것도 철저하게 교육과정 성취 기준 기반으로 개발, 저희가 개발을 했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서 아까 우리 선생님들이 그 교-, 여기에서 보신 것처럼 교재에서 아 이거는 이거 활동은 이 성취 기준하고 맞닿아 있지도 않고 나 같으면 이거 이렇게 하고 이런 건 이제 과감하게 빼버리고 여기다가 선생님이 뭐 다른 학습 자료를 갖다 붙이고 내가 학습 활동을 붙이고 그러면서 끊임없이 우리가 계속 고민해야 되는 건 아까 우리 회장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활동 자체가 목표가 돼서는 안 되거든요. 얘는 목표를 돕는 거여야 되고 이 활동은 그냥 지-, 저, 즐기는 수준으로 아이들의 학습 효과를 극대화하는 수준으로 가야 되는데 얘가 목표가 돼버리면 모든 합-, 협동심을 좀 키워주려고 모든 작품 만들어라 했는데 막 그게 이게 잘 만들려고 하는 거에 애들이 너무 포커스 하다 보면은 못하는 애들을 미워하게 되고, 그러니까 가장 단적인 예가 그런 거잖아. 이게 원래 목표가 뭐였는데 왜 우리가 이렇게 됐지? 이러, 이럴 거면 안 하는 게 난데? 막 이런 어른들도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가 핵심인 것이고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는 이거를 아이들의 학습 경험과 학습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안으로 얘가 그냥 기능한다. 이, 이 기능하는 것 안에서 우리가 더 그 좀 멀리 추구하는 아까 학습 역량 네 가지, 그러니까 뭐 비판적 사고 역량, 창의성, 협력, 의사소통 역량들이 저 멀리 키워질 수 있도록 이렇게 바람직한 방향으로 얘가 이렇게 기능할 수 있도록 붙여주는 거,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그 에이씨티 모형이라고 해서 Assessment Centered Teaching이라는 게 그 맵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거기 backward 설계 한 위닝스랑 그, 위, 그 위닝스 거 아마 번역했을 거예요. 그 책이. 근데 그런 그걸 보면은 거기에서 이제 선생님들이 이걸 어떻게 해나가는지 이제 그 현장 교사들하고 우리 유씨엘에이 뭐 김은국이 오프라 대학이라고 하는 유씨엘에이랑 뭐 유씨 버클리 엄청 그 스탠포드 이런 대학의 교수들과 같이 프로젝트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과학 선생님들이 과학 시, 시간에 그런 이제 backward 설계를 통해서 평가 중심 교수. 그러니까 딱 이거예요, 정말. 이 지금 질문하신 일 번과 이 일 번의 일 번의 이 이야기를 하면서 어떻게 하시냐면 선생님들이 이제 내가 이렇게 우리 연구실에 붙여놨잖아요. 학년 연구실에. 근데 과학을 우리 이번 학기 이거 한번 해봐요. 이렇게 해서 붙여놨는데 만약에 선생님이 일반 선생님이고 제가 이반이면 선생님이 먼저 하실 수 있잖아요, 수업을. 어, 선생님 나 이거 해봤는데 음, 학년 이 차시에서 이거 애들이 되게 이해 못하더라. 그래서 내가 이 다음 차시로 계획한 걸 먼저 설명을 했더니 애들이 더 이해를 잘했어. 그 자리에서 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내가 이거 할 때 어디에서 무슨 자료를 찾았는데, 뭐 예컨대 유튜브에서 찾았어, 아니면 인디스쿨에 찾았는데 이거 너무 좋아서 뭐 링크를 선생님들이 거기다 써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계속 선생님들하고 같이 소통하면서 이거 이제 쭉 바꿔나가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수업이 다 마치고 나면은 이 다음에 이제 이 판이 최종판이 되는 거예요. 아이들이 제일 잘 기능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거. 근데 맨 처음에 이 맵을 만들 때부터 우리는 어디에서 진단하고 어디에서 형성적 피드백을 주고 형성평가를 할 건지, 그리고 우리는 어느, 어느 차시쯤에 가서 어떤 내용으로 수행평가를 할 건지가 다 계획이 되어 있으니까 이 수행평가는 거의 지금까지 학습, 학습한 것들의 이렇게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그러니까 최종 산출물이 되는 거예요, 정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그러면 이 수행을 잘하게 하는 거는 이 과정이 잘 됐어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이어져 가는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 학기에 거기 선생님들도 뭐 여러 개는 못하고 이제 한 학기에 두세 개 이렇게 하시면서, 근데 그들은 또 워낙 우리보다 교육과정에 대해서 굉장히 자유롭잖아요. 그리고 어떤 정말 말 그대로 재구성을 진짜 할 수 있고 이렇다 보니까 그래 성취 기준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런 국가 시험에 대비해서 우리가 절대 빠뜨려야 되지 말아야 될 핵심 개념들 계속 포스트잇으로 붙여놓고 이렇게 그렇게 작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선생님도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교사들이 합의하에 결정한 성취 기준이 좋은 것이라면 교육과정에서 의도한 대로 학생들이 교육을 받은 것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셨는데, 어, 우리가 만약에 교육과정에서 의도한 대로 학생들을 교육시키려고 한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가 수준 교육과정에서 요구하는 수준을 우리는 그대로 따라가고 싶다. 그러면 선생님들이 굳이 고민하지 마시고 교육과정 성취 기준에서 제시하는 걸 충실하게 우리가 국정교과서 따라가면서 그렇게 하시면 되는 것 같고요. 우리는 그것보다 좀 더 다르게 내가 생각하는 내가 전문가로서 또는 우리 강원도 영월 지역에 적합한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우리 지역에서는 꼭 가르쳐줘야 되는 아이들한테 이런 거를 중심으로 재구성하는 게 가치 있다고 생각하시면 그렇게 가시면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예, 선생님이 이제 왜 공정성, 타당도, 신뢰도가 필요하냐라고 얘기하셨는데 학생의 개개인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평가를, 그러니까 평가를 왜 타당하고 공정하고 신뢰롭게 해야 되냐면 평가라는 것 자체가요, 학생의 잠재적인 상태를 추론하는 거거든요. 애들 정말 진짜 능력, 능력은 모르는 거잖아요. 수면에 잠겨 있는 건 이만큼이고 겉에 보여지는 게 이만큼인데 어떤 애는 이게 관찰 점수잖아요. 우리가 점수나 관찰을 통해서 보는 거. 근데 실제로 얘는 이만큼이 숨어져 있는 거고 어떤 애는 이만큼 보이는데 걔는 이 밑에 이만큼밖에 없어. 다 보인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평가는 추론의 과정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 추론은 어, 보통 어떤 과정들을 통해서 추론을 하냐면 그냥 일상 추론하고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내가 비형식적인 관찰이나 이런 증거를 수집할 수 있잖아요. 내 직감을 믿는다든지 뭐 질문을 던져본다든지 이런 것, 이런 비형식적인 증거를 수집하기도 하고 혹시 모르니까 검사라는 형식적인 증거를 수집하기도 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평가를 타당하고 공정하고 신뢰롭게 해야 된다라는 거는 그 추론의 타당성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거든요. 그러면 이 추론의 타당성을 높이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 선생님이 추론한 것에 따라서 학생에 대한 학습 처치가 들어가잖아요. 예. 근데 이 추론을 잘못해버리면 어, 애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등 긁어달라 할 때 여기, 여기 가려워 죽겠는데 어문데 긁고 있으면 그 결국에는 막 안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학생들에게 정말 이 학생이 성장하는데 성장을 최대화시킬 수 있는 포인트가 뭔지를 선생님이 정확하게 알려면 당연히 타당하고 공정하고 신뢰로운 평가로 해야 되는 거죠. 예. 평가의 것을 배운다로 오해의 소지가 있을 것 같다. 근데 이게 backward 설계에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사실 평가의 것을 배우는 게 나쁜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선생님이 목적지를 알고 있어요. 내가 뭐를 어떤 증거를 수집해야 될 건지를 명확하게 알아요. 애들도 알고. 그리고 결국에는 내가 어떤 걸 할 수 있어야 돼야, 돼야 된다는 건지를 애들도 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음, 예전에 우리 일제고사 비판하는 때 이렇게 어, 시험에 나오는 것만 가르친다. 이것 때문에 비판됐던 이야기지 이거하고는 조금 다른 맥락인 것 같아요. 예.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니에요. 예.
네.
오늘 되게 좋았어요.
네.
이거 그냥 아까 강의하지 말고 이거. <laughs> 그죠? 예.
<laughs>
예.